네, 오늘 사월 이십일 어, 화요일입니다. 수요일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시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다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최영준 형제의 어머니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강봉 장로의 임파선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김경수 집사의 당뇨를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출애굽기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에 하나님께서 어, 이, 그 애굽을 치실 때, 애굽을 치실 때 첫 번째 하시는 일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앙이 그들에게 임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첫 번째 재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재앙이 이 애굽 땅에 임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재앙이 임하는가? 이것도 물론, 이것도 마음이 완악한 것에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요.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서 백성 보내기를 거절한다. 마음이 완악하죠. 완강하죠. 그래서 자기의 뜻을 굽히지 않습니다. 백성을 내보낼 수 없다고 그렇게 강조합니다. 자, 그러자 하는 것을 보십시오. 명령을 하십니다. 아침에 바로에게 가라. 바로에게 가는데 바로가 물 있는 곳 나일 강가에 나올 거다. 그러면 너는 나일 강가에 서서 뱀이 되었던 그 지팡이를 잡고, 잡고, 어, 잡고 이렇게 말을 하라는 겁니다. 그 바로에게 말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시면요. 네가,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고, 그리고 내가 이것으로 내가, 내가 않았으므로 내가 이것을 행하여 네가 하나님, 하나님 이 명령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게 하겠다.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고 마음이 완강해서요. 듣지 않았고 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일을 행함으로, 행함으로 이 명령을 하시는 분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게 하겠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이번에는 모세가 직접 지팡이를 가지고 나일강을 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나일강이 피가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첫 번째 재앙의, 첫 번째 재앙의 이유, 그 이유를 하나님께서 직접 설명하십니다. 마음이 완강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재앙이 임하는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완강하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많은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지금도 이해할 수 없는 각종 재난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완강하게 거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이 아주 완강합니다. 완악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끊임없이 하나님께 도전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고난과 어려움이 끊임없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애굽을 보십시오. 애굽의 첫 번째 재앙, 이게 가장 약한 재앙입니다. 약한 재앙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나일강 물이 피가 되었습니다. 자, 보십시오. 그렇게 피로 변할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악취가 나게 될 거다. 그리고 애굽 사람들은 그 물을 못 먹는다. 굉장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사람이 물을 못 먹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이집트, 지금은 이집트죠. 이집트가 애굽이 될 수, 그 애굽이 애굽 될 수 있었던 것은 딱 한 가지 이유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 나일강 때문입니다. 이 나일강이 매년 범람을 하지 않습니까? 범람을 하면 상류 측에서, 여기서 이제, 여기서는 그 상류층에서 가지고 온 좋은 흙, 영양분이 많은 흙이 이 강이 범람을 하면서 그 토지에 쌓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매년 농사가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일강은 아주 이 물이 많기 때문에 이 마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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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집 애굽이 애굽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애굽의 젖줄인 그 강, 그 강을 피로 만들어 버려요. 피는 사람 물, 사람 몸속에 있거나 동물의 몸속에 있을 때만 유용합니다. 근데 강물이 핏물이 되었습니다. 악취가 나고 모든 그 고기들이 다 죽고 사람들이 마실 수 없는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버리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번째 보면 이렇게 명령을 하세요. 모세가 이제 그 일을 하는 거죠. 나일강에 이 지팡이를 쳐서 피로 만들어 버리고, 그 다음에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지팡이를 가지고 애굽의 모든 물, 운하, 못, 호수의 물을 피로 만들라고 명령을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나일강물만 피가 되는 게 아니라 피가 되는 게 아니라 애굽에 있는 모든 물, 운하, 못, 호수, 심지어 그 모든 물이라고 하니까요, 우물물까지 전부 피로 만들 것을 명령하라고. 그렇게 해서 아론이 지팡이를 가지고 하나씩 지정할 때마다 그 운하라든지 아니면 못이라든지 호수, 심지어 우물물까지 다 피로 변해버릴 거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엄청난 거죠. 이런 능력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왜 이 기적을 행하시냐 하면 이 바로의 마음이 워낙 완악하니까요. 이 기적을 행하지 않으면 믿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기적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보시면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했습니다. 그랬더니 진짜 모든 물들이, 애굽에 있는 모든 물들이 다 피로 변했습니다. 자, 이런 일이 벌어지면 이 바로가 이제 항복을 해야 됩니다. 근데 바로가 어떻게 하냐면 자기 나라에 있는 요술사를 부릅니다. 요술사를 불러서 똑같이 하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요술사가 똑같이 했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보십시오. 지금, 지금 이, 이 그 애굽 땅에서 그 생수가 있는 땅은 없습니다. 다, 다 피가 다 변했습니다. 그러니 뭐 눈속임하기는 얼마나 쉽겠습니까? 아까 지팡이를 던졌을 때 지팡이가 뱀이 됐다고 하지 않습니까? 사람은 이거 못합니다. 그러니까 속임수죠. 이것도 속임수죠. 이게 속임수인 증거가 어디 있냐 하면, 만약에 물을 피로 만들 능력이 있다면 피가 물이 되게 하는 능력도 있어야 됩니다. 피가 물이 되는 능력도 있어야 되죠. 그런데 그 다음 말씀에 이십사 절에 보시면요, 애굽에 있는 사람들이, 백성들이 전부 다 물이 없어서 굉장히 고통을 받습니다. 그때 이 요술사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거두시기 전까지는 여전히 애굽에 있는 모든 땅들이, 모든 물들이 다 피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 요술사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능력의 한계가 있는 거죠. 눈속임에도 한계가 있는 거죠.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이 완악하면 고난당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완악하게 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 나라가 망하고 애굽이 망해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것, 그게 바로의 완악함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말씀과 오늘 말씀이 일맥상통합니다. 우리가 한 가지 꼭 믿어야 될 것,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어지면 나하고 뜻이 좀 안 맞는다 하더라도 내가 억지로라도 그 말씀 앞에 내 마음을 갖다 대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복하는 자세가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재앙이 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나라에 그리고 한 가정에 하나님의 재앙이 임하게 하는 것, 그것은 완악한 마음을 사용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드러운 마음, 겸손한 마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아멘 하고 받아들이는 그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 백성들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고 완악한 마음을 갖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